네.
거기 교회 장로라고 있잖아요.
네, 예.
장로는 예수님 가르침에 정반대로 살고 있는 사람 같은데 어떻게 장로가 된 건가요, 그 사람은?
아, 그 장로님을 아세요?
개인적으로 아는 건 아니고요. 뭐 얘기 들으신 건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네. 모르죠.
아, 장로가 본인이 장애인이 아니죠.
어, 네,
본인이 장애인이 아니고 가족 중에도 장애인이 없어요.
예. 네.
근데 이 사람이 왜 자동차에다가 장애인 자동차 표지를 달고 다니는지 모르겠네요.
아, 그랬어요? 오. 근데, 저, 저기, 장로님을 어떻게 아셔요? 우리 교회, 교회 나오셨어요?
나중에 차차 말씀드리고요. 아니, 이게 지금 장로라는 사람이 예수님께서 그렇게 거짓말하지 말고 진실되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의 가르침에 정반대로 지금 살고 있잖아요.
네. <laughs>
지금 사기치고 다닌 건데. 저는 이해가 안 돼서 그러지. 일, 일반 교인도 아니고 평신도도 아니고 장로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장로라는 사람이 이런 생각을 하고 사는지 저는 이해가 안 돼서 평소에 행실이 어떤 사람인가요, 장로가?
어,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별다른 저기는 없고 굉장히 반듯하셔요.
네. 어, 반듯한데 그런 짓을 하고 다녀요, 밖에서?
제가 알고 있는 장로님은. 아, 근데 그런 거는 잘 모르고요. 무슨 뭐 사정이 있어서 저는 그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또 장로님한테 확인을 해봐야 되고, 그게 정말인가 아닌가 또 확인도 해봐야 되고.
네. 네네네, 그렇죠. 예.
근데, 근데 그게 그렇게, 어, 저기, 지금 누구신지를 모르신, 모르지만, 근데 그거를, 어, 그거에 그렇게, 어, 저기, 그럼 어떻게 하셨어요?
네.
장로님 차라는 거는?
아니, 신고해보면 알죠. 장애인 주차구역에다가 주차를 해놨는데 장애인 자동차 표지가 티가 나요.
아,
그래서 제가 보고 신고한 거고.
예.
아니, 진짜 신앙 좋은 교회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떻게, 예.
그럼 그냥 장로님한테 이거 그냥 잘못된 거니까 이거 떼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될까요?
아, 본인이 떼떼요. 저번에 이 사람이 제 번호를 지금 차단을 해가지고 왜 이런 짓을 했는지 좀 얘기 좀 들어보고 이렇게 하려고 했더니 그냥 차단을 해버리더라고요.
예, 네, 예,
이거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반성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문제인데 그냥 피해버리니까 저는 어이가 없어서.
어, 예,
그래서 지금 사모님께서 지금 어쨌든 담임 목사님하고 같이 이끌어 가시니까 교회를 사모님께서 이 사람한테 좀 말씀 좀 전달 좀 해주세요.
네,
차단한 거 풀고 저한테 연락을 하라고.
예.
그럼 알 거예요. 이 사람이 제 번호를 차단을 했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 거고.
아, 번호를요?
예. 그리고 이게 장애인 주차구역이 보통 건물에 보면은 출입구하고 제일 가까이 붙어 있어요.
예,
장애인들 편의를 위해서.
교통약자니까.
네.
거기에다가 자기 편하게 내려고 지금 그렇게 하고 다닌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이기적이지 않나요, 사람이? 교회 신앙 진짜 좋은 교회잖아요. 어떻게 장로가 이런 짓을 하고 다녀요, 어떻게.
그냥 어쩌다 보면 또 실수할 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그러니까 한 번쯤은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아, 잘 알아들으실 분이세요.
네. 예, 얘기 한번 잘 해주시고, 아니, 이거는 저는 너무 약- 납득이 안 가가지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는데 어떻게 이걸 사기치고 다닐 생각을 했을까, 장로라는 분이.
예. 네.
그게 저는 이해가 안 돼서.
전화하신 분이 아주 신앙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그럼요, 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니까, 이런 사람 보면 저는 납득이 안 되거든요.
예.
용납이 안 되고. 아무튼 잘 말씀해 주시고요.
예.
제가 뭐 어떻게 할지는 한 번 더 장로하고 통화를 해보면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말씀 한번 잘 해주세요, 사모님.
네. 네, 예, 그렇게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그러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여보세요?
장로님, 통화하기가 힘들어요.
아니, 그, 지금, <laughs> 푸는 걸 내가 몰랐어가지고, 예, 그래서 지금
아니, 차단을 제가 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번에 전화해가지고.
그 차단 푸는 방법을 제가 몰랐거든요.
좋게 좋게 그냥 개인 대 개인으로 얘기해서 끝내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피하세요?
근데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죠?
아니, 장로라는 분이 그러시면 안 되잖아요. 왜 그걸 그렇게 위조해가지고 가지고 다니세요?
아, 그래서 이제 없애버렸다고요? 없애버렸는데,
없애버리면은 지금까지 쓴 게 없던 일이 돼요? 하나님 섬기는 분 맞으세요?
네?
하나님 섬기는 분 맞으시냐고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거짓말하지 말고 진실되게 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 가르침에 정반대로 지금 살고 있잖아요. 거짓말을 넘어서 지금 사기치고 다닌 거잖아요. 그거 위조해가지고.
제가 그 말씀을 안 드리는 건 모르겠는데, 저희 어머님이 그, 저기, 장애인으로 계시다가 돌아가셨어요, 얼마 전에. 네? 그래서 그 제가 반납을 하려다가, 안, 지나고 나서 못, 반납을 못, 했, 못했고, 또 제가 이쪽 그, 저기 회사 근처에 주차하기가 어려워가지고, 그 뭐야, 그, 이, 저기 장애인 주차, 제가 물건을 많이 싣고 내리고 하는 것 때문에 잠깐 잠깐 물건 싣고 나르고 하는데, 그, 그 좀 이용하려고 회사에서만 제가 잠깐 쓰고 있었던 거거든요.
잠깐 잠깐이 아니고 그럼 장애인은 어떻게 주차를 합니까?
그래서 어쨌든,
거기다가 주차를 하시면은. 약자를 지금 괴롭히고 다니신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약자 편에 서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장로님이 일반 평신도도 아니고 장로라는 직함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그렇게 하고 다니신 게 저는 납득이 안 돼서요.
네. 오케이, 뭐 그건 제가 잘못했다고 인정을 하고 또 해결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는
회개하실 거예요? 저는 장로님 사탄 들린 줄 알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양심을 좀 제가 예, 거슬리는 일을 했네요. 예, 정말 그건 제가 하나님 앞에 제가 아주 어, 그 아주 간절하게 제가 해결, 해결하겠습니다. 저 때문에 피해본 사람들이 계실 거로 생각하니까
언제부터 사용하신 거예요, 그거는?
어, 얼마 안 됐죠. 어, 우리 어머님 그 돌아가신 지가 이제 한 코로나 때 돌아가셨으니까. 예.
그게 어머님한테 발급이 된 그런 보호자용 표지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뭐죠. 우리 형님이 이제 오리지널 저기를 하고 계시고, 예.
그러면 형님이 쓰고 계시던 걸 지금 장로님이 갖다가 이렇게 쓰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한 거죠. 네.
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아, 죄송합니다. 제가 좀 마음적으로도 그런 부분들을 좀, 뭐, 좀 철실하게 좀, 어, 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은 뭐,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는데 그걸 그렇게 하셨다는 거는 전혀 하나님 생각을 안 하고 계셨다는 거잖아요. 모르실 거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러네요. 네, 그걸 거기까지는 제가 생각을 못했습니다.
너무 지금 잘못하신 겁니다, 진짜.
예, 앞으로는 어쨌든 제가 그 선생님 전화 받고서 제가 바로 어, 잘라서 버렸습니다. 예, 다시는 뭐 그런 일이 생길지도 없고 다만 납부했습니다.
과태료는 납부하셨어요?
네네.
백육십만 원 하신 거예요, 납부는?
네네, 했습니다.
예, 다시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정말 간절하게 회개하고 반성하십시오.
선생님이 그럼, 알겠습니다. 선생님이 그럼 그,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 죄송하지만 좀 저한테 어쨌든 제가 깨닫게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고, 또 그렇지 않았으면 아마 또 계속 사용했겠죠. 그죠? 양심의 그 가책을, 어, 저기 하고, 어쨌든 뭐 이렇게 좀 좋은 그, 저, 조언을 해주시고, 또 지지를 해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예, 감사합니다.
예.
혹시는 저기, 그, 뭐 제가 아는 분이실까요? 뭐 이렇게까지 조언해 주셨는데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거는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겠죠. 하나님 하시는 일에 어떻게 저희가 토를 달고 그렇게 알려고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예, 아무튼 뭐,
아무튼 감사합니다.
예, 반성하시고 회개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그러지 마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